안녕하세요. 명품시계 정식 딜러 노블워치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예거 르쿨트르의 리베르소 트리뷰트 문 모델입니다. 우선 리베르소 모델의 특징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리베르소 라인은 대부분의 시계처럼 원형의 케이스 모양이 아닌 직사각형의 케이스 디자인을 갖고 있는 점과 앞면과 뒷면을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원래 리베르소 모델은 1930년대 초반 인도에서 주둔하고 있던 영국 장교들이 즐겨하던 폴로 경기에 적합하도록 특별히 개발되어진 모델로, 평소에는 시간이 나오는 앞면을 사용하다가 폴로를 할 때는 시간이 나오는 앞면을 보호하기 위해 뒤로 돌려서 사용하는 디자인을 사용했었고, 폴로 스포츠를 많이 하지 않는 지금의 시대에선 뒤쪽 민무늬에 특별한 문구나 그림 등을 각인하여 사용하거나 앞, 뒤에 다른 디자인을 배치하여 한 개의 시계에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시계를 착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리베르소 모델을 설명하기 위해선 아르데코 스타일의 기하학적인 디자인 요소 같은 리베르소에 적용된 많은 특징들이 있는데, 이 부분을 설명하면 너무 길어지게 되니 나중에 기회가 있다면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리베르소 트리뷰트 문 모델은 한 개의 시계에 앞뒤 다른 두 개의 시계가 들어가 있는 dual face 모델입니다. 그럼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베르소 트리뷰트 문 모델은 가로 29.9mm, 세로 49.7mm의 직사각형의 케이스를 갖고 있으며 실버 그레이 색상의 전면 다이얼과 블루 컬러의 후면 다이얼을 갖고 있습니다. 전면부 다이얼은 오돌토돌한 느낌의 실버 opaline grain 다이얼을 사용하고 있으며 날카로운 느낌의 도피네 스타일의 blue hands와 다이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이얼 6시 방향에는 moon phase가 자리하고 있고 moon phase 바깥쪽에는 날짜를 표시하는 기능이 자리하고 있으며 역시 마찬가지로 blue hands를 사용하고 있지만 hands 끝을 빨간색의 초승달 모양으로 처리를 하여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문페이즈 같은 경우도 고가의 모델답게 디테일이 굉장히 잘 살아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베르소 트리뷰트 문 모델은 오토매틱이 아닌 수동으로 시계 동력을 충전하는 매뉴얼 시계입니다. Movement는 예거 르쿨트르에서 자체 제작한 caliber number 8534의 in-house movement를 사용하고 있으며 42시간의 power reserve를 지원하고 30m의 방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후면부 다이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는 블루 컬러의 다이얼을 사용하고 있으며 6시 방향엔 흰색 다이얼에서 보신 moon phase 대신에 지금 나타내고 있는 시간이 낮인지 밤인지 알려주는 day and night 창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흰판의 blue hands와는 다르게 silver hands를 사용하고 인덱스 역시 도피네 스타일의 실버 인덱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가운데 부분을 기점으로 하여 바라보는 각도에 따라 다른 느낌을 연출해내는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이얼은 클루 드 파리 guilloché 패턴이 적용된 blue 다이얼을 사용하고 있는데, 클루 드 파리 guilloché 패턴은 파리의 못 혹은 징을 뜻하는데 울퉁불퉁한 파리의 도로에서 착안해서 이름을 붙였다고 하네요. 시계 헤드를 옆으로 빼면 프레임을 볼 수가 있는데 안쪽은 sunray 패턴 처리가 되어 있고 뒷면은 예거 르쿨트르 브랜드 로고와 방수 표시, 모델 넘버와 serial number가 각인되어 있고 1000시간 동안 시계를 검사했다는 1000 hours control mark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스트랩의 경우 네이비 컬러의 악어 스트랩을 사용하고 있으며 안쪽에는 스트랩이 프랑스에서 제작되었다는 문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Clasp는 양쪽으로 열리는 butterfly clasp를 사용하고 있으며 고가 브랜드의 시계이니만큼 clasp의 마감 처리 역시 훌륭합니다. 그럼 시계를 착용해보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거 르쿨트르의 리베르소 트리뷰트 문 모델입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사각형 시계라서 클래식한 느낌이 가장 먼저 느껴지지만 시계 안쪽엔 moon phase와 blue hands, 그리고 hands와 index의 마감 때문에 조금 화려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헤드의 사이즈도 다른 모델보다 조금 더 크고 스트랩 자체도 넓게 되어 있어서 클래식하면서도 남성적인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시계를 돌리는 방법은 양쪽 모두 돌아가는 게 아닌 항상 크라운이 있는 방향으로 빼서 돌려주면 쉽게 앞, 뒷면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뒤쪽 면은 스트랩의 컬러와 비슷한 블루 컬러의 다이얼을 사용하여 좀 더 일체감을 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이얼의 경우는 클루 드 파리 guilloché 패턴 처리가 되어 있는데 클루 드 파리 패턴은 직선을 면으로 확장해 흡사, 피라미드를 연상시키는 특유의 패턴은 언뜻 단순해 보이지만 강렬하게 시선을 잡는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6시 방향에는 day and night 창이 자리하고 있고 화살표가 표시되어 있는데 쉽게 말해 지금 화살표가 달을 가리키고 있어서 시계가 표시하고 있는 10시 10분은 오전이 아닌 오후 10시 10분이라는 것을 표시하는 기능입니다. 낮인지 밤인지 알려면 그냥 창밖을 바라보면 알 수 있지 않겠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리베르소 트리뷰트 문 모델은 dual time 기능을 갖고 있는 시계라서 이 day and night 기능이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Dual time 기능은 시계 하나로 두 가지의 시간을 표시해주는 기능인데, 쉽게 말해 앞면과 뒷면의 시계를 다른 두 가지의 시간으로 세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앞면은 지금 대한민국의 시간으로 세팅해 놓고 나머지 하나는 스위스 제네바의 시간으로 세팅해 놨다고 하면 이 Day and Night 기능을 통해 지금 시계가 나타내고 있는 스위스 제네바의 시간이 낮인지 밤인지를 나타내어 주어 쉽고 정확하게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계 양 사이드 쪽을 보시면 두 개의 푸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크라운 쪽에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흰판의 날짜를 세팅할 수 있고 반대쪽에 버튼을 누르게 되면 moon phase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계 헤드 위쪽을 보면 트리거 시스템이 자리하고 있는데, 이 트리거 시스템을 당겨주게 되면 Day and Night이 있는 blue 다이얼 방향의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크라운으로는 양쪽의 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악어 가죽의 leather strap이나 butterfly clasp는 예거 르쿨트르의 제품인 만큼 언제나 최상의 마감 처리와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트랩의 연결 부위에 스트랩에 별도의 도구 없이 쉽게 교체할 수 있는 quick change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베르소는 한 개의 시계로 두 개의 시계 느낌을 낼 수 있다는 점이 정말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이런 형태의 시계는 예거 르쿨트르가 개발하고 특허를 내놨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에선 못 만들고 오직 예거 르쿨트르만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노블워치 명품시계 리뷰, 오늘은 예거 르쿨트르의 리베르소 트리뷰트 문 모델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가격은 동영상 업로드 날짜 기준 권장 소비자 가격 1,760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